최근에 뭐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해가지고 종상향하는 부분, 이게 이제 아무래도 선거철 전이다 보니까 뭐 이런 정책들이 많이 나왔던 것도 사실인데, 그 역세권 활성화 영상을 한번 내보내고 나서 이거 뭐 누구를 위한 정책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무슨 얘기냐, 면적 규정이 있어요. 평수로 따지면 한 450평에서 뭐 1000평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그 노선상업지역에 450평 이상 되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여줬던 지역들에 큰 땅이 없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이게 지금 건설사나 시행사 PF 사업을 지원하겠다라는 게 목적인 것 같다는 게 좀 화가 났어요. 지금 일반인 분들은 사실 이게 해당 사항도 없는 거였어요. 모르는 사람들은 기대만 잔뜩 하고 있다가 허물만 켜는 거잖아요. 서울시는 450평 이상 땅이면 500억에서 1000억대 가까이 되는 땅들인데 이게 일반인들이 접근이 가능한가요? 아니잖아요. 대다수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